볼 수 있겠습니다. 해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현재 나이 여덟 살, 칠백구십오 킬로그램의 한정 체급으로 밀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못불의 싸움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사 승 일 패, 승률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곽현순 조교사가 고비를 잡고 있습니다. 자, 오 라운드까지 승리 기록을 갖고 있고 뛰어난 방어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청소 해투. 오늘 세 살 배기 대타를 만나 실력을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선을 일단 교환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대타와 해투의 맞대결 경기 시작합니다. 자, 선제 공격을 시작하고 있는 홍소 대타. 대타는 뿔치기가 주력 기술. 자, 뿔치기 연타 공격 들어가는 대타. 자신감 있는 홍소 대타입니다. 출발이 상당히 지금 순조로워 보이는 상황. 자, 약간 외곽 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정면으로 밀치기 자세, 자세를 지금 잘 낮추고 있는 홍소 대타입니다. 밑으로 파고 들어오면서 펼치는 대타. 힘을 상당히 지금 많이 써본 홍소 대타. 일단 받아낸 청소 해투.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대타와 해투의 맞대결. 일단 좀 밀고 들어오는 청소 해투. 초반 기선제압 작전이 상당히 중요한 만큼 상대에게 불안한 모습, 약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힘에서는 대타도 해투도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일 분 삼십팔 초 지나면서 중앙에서는 상당히 지금 벗어나 있는 위치입니다. 밀어붙이는 해투, 해투의 선제 공격. 대타가 조금도 밀리지 않습니다. 좋은 체력을, 힘을 보여주고 있는 홍소 대타. 청소 해투는 밀치기가 주력 기술. 경남 창녕을 훈련지로 있고 노영화 우주의 싸움입니다. 청소의 이름은 해투. 자, 힘을 모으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대타와 해투. 자, 머리를 잠시 떼봤던 대타. 뿔을 공평하게 나누어 걸고 있는 상황. 대타는 비녀형 목뿔, 뿔끝이 살짝 전방향인 모습입니다. 밀고 들어가는 해투. 배치기 시도하는 대타. 일 라운드 중반. 자, 왼쪽 뿔 걸어보는 대타의 방어 자세. 해투의 공격 자세입니다. 조금도 밀리지 않는 양측 선수들. 일 라운드 사 분 공사 초 경과. 자, 어느 쪽이 먼저 또 기술을 걸어볼 것인지. 밀리지 않는 대타. 청도 이화주 우주의 싸움입니다. 소의 이름은 대타. 사 분 삼십이 초. 자, 칠 경기 지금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리를 주지 않는 홍소 대타. 자, 치고 들어가는 대타. 좌우 시도입니다. 밀고 들어가 본 홍소 대타. 해투의 체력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머리를 잠시 대봤던 대타. 오 분 경과 경기 이미 이 라운드로 진행됐습니다. 자, 쪽 불을 걸고 있는 홍소 대타. 경기는 이 라운드 초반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거의 중앙쯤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대타와 해투입니다. 자, 현재까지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백중세를 보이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공격의 실마리를 찾아봅니다. 치고 들어가는 해투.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한 번 더 밀어붙이는 해투. 삼 라운드에 한 번의 승리 기록을 본 경기장에서 갖고 있는 홍소 대타입니다. 자, 더 이상 내리지 않는 홍소 대타. 비녀의 옥불과 옥불의 한판 승부, 상당히 비슷한 뿔각을 갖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입니다. 자, 밀치기와 되치기를 이어가면서 조금도 빈틈을 내주지 않는 양측 싸움수들. 다시 방향을 틀면서 상대에게 공격에 상대 공격을 다시 무력화시켜보는 홍소 대타. 밀어붙이는 해투. 대타가 간간히 머리를 살짝씩 떼보는 모습을 지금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자세를 일단 잘 낮추고 있는 홍소 대타. 대타의 동료는 오늘 최진호 조교사입니다. 청소 해투 곽현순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밀어붙이고 있는 청소 해투. 밀치기만으로는 패를 가리기는 어려운 만큼 좀 더 강력한 기술, 상대를 확실하게 제압하는 기술이 지금 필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팔 분 이십구 초 경과.
계속 밀어붙이는 해투. 직선으로 밀리진 않는 홍소 대타. 다시 경기장 중앙입니다. 밀어붙이는 해투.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청소 해투. 구 분 삼십 초 경과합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좀 더 발걸음이 빨라진 듯한 양측 선수들 서두르는 모습입니다. 세 살에 아직 경기 경험이 많지 않은 대타지만 뛰어난 공격력과 방어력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밀어붙이는 해투. 십 분 공일 초 삼 라운드로 진행했습니다. 자, 울장을 바라보는 듯한 청소 해투. 다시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홍소 대타. 비슷한 뿔각과 체력을 갖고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상당히 어려운 상대를 만난 듯한 대타와 해투입니다. 삼 라운드 초반 십일 분대를 지납니다. 끊임없이 크고 작은 공격을 이어가면서 쉬지 않는 양측 싸움선수들. 자, 중앙 쪽으로 방향을 지금 완전히 틀고 있는 홍소대타. 자, 과연 몇 라운드에 승패가 갈릴 것인지. 자, 치고 들어가 보는 해투, 밀어붙이는 해투. 대단한 순발력과 유연한 발놀림으로 역공을 시도하는 홍소대타. 다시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밀어붙이는 해투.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대등한 위치입니다. 십삼 분대를 넘어섭니다. 자, 밀어붙이는 해투. 다시 방향을 틀면서 상대의 힘을 아주 여유롭게 받아내고 있는 홍소대타. 밀어붙이는 대타. 상대의 기술에 쉽게 걸려들지 않는 양측 선수들, 그야말로 예상치 못한 복병을 만나고 있는 대타와 해투의 한판 승부입니다. 제칠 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힘에서 조금도 대타가 밀리지 않습니다. 십사 분 이십팔 초 삼 라운드 경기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청소해투, 어떤 작전을 쓸 것인지.
거리를 주지 않고 있는 청소 해투, 목치기 밀고 들어가는 대타. 십오 분 공일 초입니다. 경기 사 라운드로 이미 진입했습니다. 다시 숨을 고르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세를 낮추고 있는 대타. 해투의 강력한 밀치기 작전, 홍소 대타, 뿔치기 기술을 거의 지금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물러서는 네, 청소 해투가 깨끗하게.